안녕하세요. 이번에 진행을 맡은 저는 보도부 우솜입니다. 네, 이번에 딸기 우유를 비교를 해볼 건데요. 네, 오늘 게스트를 소개를 먼저 해드려야겠죠? 오늘 게스트는 사회과학대학 행정학과에 재학 중이신 아주 귀여운 전세희 학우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한번 이제 도전을 해보실 텐데 어떠세요? 자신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저 고등학교 때 제가 또 절대미각으로 유명했어갖고 다 맞춰요, 상표는. 아, 진짜로. 네, 물의 브랜드도 맞췄어요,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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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흰 우유 매니아로서 구분할 자신이 있어요.
아니, 저번 <laughs> 민서연 씨도 똑같은 말을 해놓고 단 하나도 맞추지 못했거든요. 자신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첫 번째 우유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마시나요?
네, 그럼요.
손에 넣어, 진짜 들어오네.
네네네. 입에 갖다 대시면 돼요, 이제.
아, 네. 이게 1번인 거죠?
네, 1번입니다. 네. 평가.
다네요.
아니, 그게 끝이에요?
아, 설탕 맛 나요, 너무.
아, 진짜요?
네.
Very sugar했다.
Yes.
Sugar, sugar. Sugar, sugar. <laughs> 미안.
이거 정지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시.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딸기 우유로 넘어가 볼게요. 매우 신중한 표정인데요.
살짝 우유의 향이 더 나는 기분? 아닌가?
아니요, 아니요. 모아주세요, 손.
뭐예요?
세 번째 우유는 이 우유입니다.
음.
네.
제가 서울 우유를 많이 먹는데 직감적으로 그냥 우유 맛이 훨씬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아까 색깔도 봤을 때 그렇고 이게 서울 우유 같아요.
네. 아, 서울 우유다.
네. 첫 번째 게 단맛이 진짜 많이 나는데 왠지 그거 같아요. 그 이름 뭐더라? 단지형 우유인데 그러면 두 번째 게 건국 우유. 딱 적절한 비율인 거 보니까 건국 우유.
건국 우유. 그럼 세 번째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서울 우유.
서울 우유요? 네, 그러면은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안대를 벗고 확인해주세요. 이야, 다 맞히셨습니다.
진짜로?
1번, 2번, 3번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충격받았어, 진짜.
아, 맞출 줄 몰랐어.
진짜 절대미각이시네요.
물맛도 구별한다 이거요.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절대미각 2회차에서 벌써 <laughs> 다 맞추신 분이 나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처음으로 다 맞춘 거죠?
네네.
굉장히 뿌듯하네요.
네, 되게 단촐하네요. 세 번째는 이제 건국캠으로 돌아올 텐데요. 혹시 참여를 해주고 싶은 학우분이 계시다면은 밑에 댓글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 이 시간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